뭐 테슬라가 당장 뭐 로봇을 양산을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했을 때 록웰 같은 업체의 소프트웨어를 좀 쓰게 될까요? 음, 음.
테슬라도 그렇고 뭐 국내외 이제 로봇 팔을 제조하는 레인보우나 두산 로보틱스나 이러한 로봇 제조사들이 있는데, 이런 로봇 제조사들이 물론 본인들의 제품인 이제 로봇을 만들어서 휴머노이드 또는 이제 로봇 팔을 만들어서 필요로 하는 수요사에 이제 공급을 하고 그거에 대한 설치를 도와주기도 하는데요.
음. 예, 예. 음, 음, 음,
이 록웰 같은 경우는 이러한 로봇 전문 제조사들이 제품을 만들었을 때 그 제품을 실제 제조 환경에 어떻게 적용하고 이거를 시스템을 통합시켜 주느냐, 이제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에스아이라고 하는데, 그런 에스아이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고, 특히 북미에서는 매출의 비중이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이제 로봇 제조사들이 미국에 나가서 그 시스템을 통합시켜준다, 현지에서 이제 에스아이 팀을 구해야 된다 하면은 이제 동사의 수혜가 기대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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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